연말연시 따뜻한 나눔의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 희망나눔 2024 캠페인을 8억 원을 목표로 해서 시작을 합니다. 우리 경주는 예로부터 시민들의 따뜻한 관심과 배려 속에서 나눔 문화를 앞장서 실천해온 노블리스 오블리주의 전통이 살아 숨쉬는 아름다운 고장입니다. 지난해도 우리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셔서 모금액을 훌쩍 넘긴 10억 1천만 원을 달성을 해서 경상북도 사회복지공동모금회로부터 우수지자체로 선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올해도 많은 시민들이 관심 속에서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사랑의 온도탑 100도를 넘어서 200도, 300도 이렇게 펄펄 끓기를 희망합니다. 이 추운 겨울에 겨울을 나시는 홀몸 어르신들, 또 소년 소녀 가장, 또 다문화 가정 등 소외계층이 어려움 없이 잘 지낼 수 있도록 우리 시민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